Nsound 벽걸이형 히어링루프. Nsound 벽걸이형 히어링루프는 매우 혁신적이고 설치 비용이 저렴한 것이 큰 장점입니다. 기존의 천정이나 바닥에 루프 케이블을 설치하는 매립형 히어링 루프와 달리 액자형 제품으로 손쉽게 벽에 걸기만 하면 되는 액자형 히어링 루프입니다. 3m 반경 이내 여러 사람이 동시에 무선 청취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필요에 따라 광고 매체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어떤 장소에도 쉽게 설치가 가능하며 이동 및 유지관리가 편리합니다. 제품 전면을 자유롭게 디스플레이 할 수 있습니다. 메트로, 버스, 선박 등 교통이동 수단에 설치하여 노인 및 청각 장애인들에게 편의를 제공합니다. 버스 정류장, 역사, 터미널 등에 설치하여 노인 및 청각 장애인들에게 편의를 제공합니다. 공공시설, 문화시설, 체육시설, 교육시설 등에 설치하여 노인 및 청각장애인들에게 편의를 제공합니다. 광고 매체 활용이 가능하여 활용성 및 경제성이 뛰어납니다.